울산대학교 병원이 지난 십 일 코로나십구 거점 전담병원으로 지정됐습니다. 코로나 중환자 및 고위험군을 중점적으로 진료하며 감염병 전담병원, 생활치료센터 등과 네트워크를 구성해 코로나 병상의 효율적 운영을 선도하는 등 지역 공공의료의 중추적 역할을 강화하게 됩니다. 울산대병원이 다사다난했던 한 해를 마무리하고 희망찬 새해를 맞길 기원하며 아트리움에 높이 오 미터, 넓이 이 점 오 미터의 대형 크리스마스 트리를 설치했습니다. 코로나로 지친 직원과 내원객들에게 따뜻한 위로를 전하고 병원에서도 연말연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 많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외과 양성수 교수가 전국 최초로 다빈치SP 로봇을 이용해 항문을 통한 직장암 수술에 성공했습니다. 이번 수술은 세계적으로도 여덟 번밖에 시행된 적 없는 고난도 수술로 단일공 로봇을 통해 절개 없이 직장 종양만 제거하며 훨씬 더 정교하고 안전하게 시행했습니다. 카카오톡으로 삼 개월간 진료 검사 일정을 한 번에 확인하는 나의 일정조회 신규 서비스를 시행합니다. 이번 서비스를 통해 진료 일정을 일목요연하게 한눈에 볼 수 있어 병원을 자주 이용하는 환자들의 편의성을 높일 것으로 기대합니다. 다음은 한줄 뉴스입니다. 직업환경의학과 김양호 교수가 정년 퇴임을 앞두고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동거동락한 병원 발전을 위해 힘을 보태고자 발전기금 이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약제팀 최은영 약사가 의약품 안전사용 및 관리를 통하여 국민보건 향상에 기여한 공을 인정받아 식품의약품안전처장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울산대학교 병원이 한국보건의료정보원과 진료정보교류사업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의료기관 간 환자의 진료정보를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교류할 수 있는 네트워크를 구축할 예정입니다.